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은사의 유익에 대한 칼럼의 주제를 가지고 은사 중지론과 은사 지속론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길 원합니다. 모든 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저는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부터 어머니를 따라서 기도하다 보니 10대 때부터 은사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은사들의 중요성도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성경 공부의 필요성을 느끼고 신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20년 정도를 학교에서 공부하면서 다양한 신학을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신학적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이 칼럼을 쓰게 되었습니다. 칼빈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은사를 주실 때 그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고 교회의 덕과 유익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은사들이 나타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보다는 자신을 은근히 과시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하찮게 여기며 은사에 마치 높낮이가 있는 것처럼 교만하게 행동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교만한 모습을 보면서 은사 알레르기에 걸려 은사가 나타나는 것을 반대하는 성도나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아마 그 대표적인 인물이 18세기의 미국의 대각성 운동의 주역이었고 신학자이며 목사였던 조나단 에드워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는 미국의 1차 대각성 운동을 이끌면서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체험했던 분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특별한 은사가 중단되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은사 중지론을 주장하게 된 원인에는 성경과 교회의 권위를 무시했던 교만한 은사자들 때문이었을 것이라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날 신학자들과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은사 중지론을 주장하는 분들과 또 그 반대로 은사 지속론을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은사 중지론을 주장하는 분들은 방언, 신유, 능력 행함 등이 중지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성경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이런 은사가 필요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특별한 은사가 중지되었다고 주장하였다가 그 주장을 철회하고 다시 은사는 지속된다 입장을 바꾼 분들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5세기의 위대한 신학자인 어거스틴과 16세기의 종교개혁자인 루터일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은사들이 교회로부터 중지되었다고 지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년에 히포에서 사역을 하면서 70여 건 이상의 기적들이 나타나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은사 중지론에 대한 철회문을 썼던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은사 중지를 지지하기도 했지만 은사 지속의 정당성을 지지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루터 또한 자신이 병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이 치유되는 것을 보면서 은사 중지론에서 입장을 바꾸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러한 치유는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나 새롭게 하소서를 보면 치유에 대한 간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선교지에서도 이러한 간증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폐가 농흉이 되어 괴사 판정을 받았지만 기도할 때 치유받고 심한 우울증에서 통풍에서 전신마비에서 기관지 확장증과 암에서 꼽치였던 등이 펴지고 여러 가지의 중독에서 치유받는 수많은 사람들의 간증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몇 달 전 우리 교회에 다니는 분도 병원에서는 치료가 안 된다고 했는데 양쪽 두 눈이 기도할 때 치유된 분도 있었습니다. 물론 저 또한 병원에 갈 수 없는 처지에 있을 때 의지할 것은 하나님뿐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럴 때 저의 병든 몸도 하나님께서는 치유해 주셨습니다. 저는 은사 지속론을 지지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일 것입니다. 그러나 은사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기에 거기에 치중하기보다는 우리가 예수님 닮은 삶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때 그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필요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은사를 우리에게 체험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은사 중지론을 지지하시던 분이 하나님께서 병든 자를 불쌍히 여기셔서 고쳐주시는 것을 경험하고 은사 지속론을 주장하거나 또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으면서도 은사 중지론을 주장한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고백한 그 믿음을 저버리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주장하는 교리가 다르다고 쉽게 이단시하면서 정죄하고 매도하는 오류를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 목사님들 중에는 너무 독단적으로 자기가 속한 교단의 신학만을 주장하면서 자기와 다른 신학이나 교리를 배타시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이단으로 몰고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나 교회를 이단으로 공격해서 그 한 사람을 매장시키거나 교회를 너무 어렵게 만드는 실수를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유명한 신학자나 목회자 중에서 은사 중지론을 주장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 은사 지속론을 주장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은사 중지론을 주장한 대표적인 분은 토마스 아퀴나스, 루이스 벌콥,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있습니다. 반면에 은사 지속론은 D.L. 무디, 마틴 로이드 존스, 존 스토트, 존 파이퍼 목사님 같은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은사 중지론을 주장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도 존경합니다. 그리고 은사 지속론을 주장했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도 존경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설교의 황태자로 불리었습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20세기의 최고의 설교자로 불리었던 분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이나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두 분 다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던 분들입니다. 그런데 설교의 대가이신 이 두 분은 은사에 대해서 입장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성을 지닌 인간 자체가 불완전한데 어떻게 자신이 주장하는 신앙만 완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유명한 목사님들도 그 두 분의 은사에 대한 의견이 다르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크시고도 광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에 대해 배우는 학문은 공부하면 할수록 배우면 배울수록 모르는 게 더 많다는 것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신학적 연구는 계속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주장하는 교리만이 완전한 것이다 하면서 기독교 안에서 다른 교리를 주장하는 분들을 쉽게 이단으로 매도하며 정죄하는 일은 없어야 될 것입니다. 중국의 석학이었던 임어당이 이교도에서 예수를 믿게 된 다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여러 가지 다른 기독교 교파들의 교리상의 차이를 토론하는 것이 전혀 쓸데없는 짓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한다. 그들의 교리와 신조에 대한 혼란은 30년 동안 나를 기독교로부터 멀어지게 하였으며 내가 예수를 제대로 발견하는 것을 막아왔다. 크리스천이 크리스천을 길러내는 것이지 기독교의 신학이 크리스천을 길러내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어느 특정 교단의 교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 때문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각성 운동의 주역인 조지 휘필드와 감리교의 창시자인 요한 웨슬리가 서로 다른 교리 때문에 서로 다투기도 했습니다. 조지 휘필드는 예정론을 주장했고 요한 웨슬리는 알미니안 주의를 주장했지만 그것 외에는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서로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갔습니다. 우리도 교단이나 교파가 달라 어떤 분은 은사 지속론을 지지하고 어떤 분은 은사 중지론을 지지한다고 해도 싸우고 정죄하고 갈라지는 모습은 없어야 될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분들에게도 정말 덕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기독교인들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화합과 하나됨의 축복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화합과 하나됨의 역사는 진리의 영, 평화의 영이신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만 가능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늘 기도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칼빈의 말처럼 우리가 받은 은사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아가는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